그래. 아, 좋아요. 아니, 우리 부모님들이 굉장히 오랜만에 우리 아이들을 만나는가 봐요. 뭐 이산가족 분위기입니다. 거의 막 손 흔들고 <laughs> 막, 네, 애틋하긴 하죠. 그래서 이 무대에서 또 잘 해내고 있고, 어, 더 멋진 모습을 함께 하니까 또 우리 부모님들이 충분히 이해합니다. 자, 예쁘게 앉아서 준비해 보세요. 자, 예쁘게 준비. 아, 이뻐 이뻐. 자, 크리스마스 캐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자, 박수가 필요합니다. 박수! 함성!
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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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늦잠을 자버렸구만. 전 세계 어린이들이 선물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.
윤하준 표정 왜 저래?
어서 가야겠군. 루돌프야, 자, let's go.
가자! 자, 함께 가네요. 박수! 어? 와우! 어? 그렇지! 어? 어?
메리크리스마스! 루돌프야, 푸들아, 밟아라!
어? 어?
되게 잘한다, 윤하준.
어?
어, 잘하네.
이야, 잘한다!
잘한다.
그렇지! 어? 어?
사랑이 넘치는 이 밤.
다 같이! 어? 그렇죠?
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. 네 맘에 들었다는 말 한 번쯤 알아봐도 괜찮아. 올레 올레 멋지게 화끈하게 다가올래.
어? 예!
살며시 입 맞춰도 난 모른 척 눈 감아줄게.
어? 어? 예! 자, 우리 친구들 잘한다고 엄마 아빠의 함성!
언제나 밝은 미소와 그리고 내 손을 줬어.
그렇지! 어?
다른 건 나의 행복, 나의 기쁨, 우리 같이 외쳐보자.
내게로
어?
내게로 올래.
그렇지!
Oh my baby, Merry Christmas. 오늘은 White Christmas Day.
어?
사랑이 넘치는 이 밤.
그렇지!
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.
어?
네 맘에 들었다면 난 한 번쯤 알아봐도 괜찮아. 올레 올레 멋지게 화끈하게 다가올래.
그렇지.
살며시 입 맞춰도 난 모른 척 눈 감아줄게.
다 같이.
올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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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. 네 맘에 들었다면 난 한 번쯤 알아봐도 괜찮아. 올레 올레 멋지게 화끈하게 다가올래. 살며시 입 맞춰도 난 모른 척 눈 감아줄게. 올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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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레.
메리크리스마스. 손 흔들어주세요. 일어서. 아. 자, 엄마 아빠한테 손 한번.